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토드스툴 영상입니다. 잡을게요. 너무 사리면 또 오래 걸리는데. 토드스툴 자체는 공략 자체는 되게 쉬운 편입니다. 혼자 잡을 때 자원이 좀 많이 든다. 지금 저 인벤토리만 봐도 좀 많이 들고 있죠. 그리고 뭐 공략 자체는 뭐 머리에 독구름, 독버섯 올려주면은 이제 외곽으로 빠진다. 그 무기 추천으로는 뭐 전투장, 배틀 스피어, 저처럼 툴레 사이트, 토드스툴 초기화되는 건 아니고 그냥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거든 멀리 이동하면은. <laughs> 이렇게 버섯 나무를 뽑기 시작하면은 웨더페인으로 제거를 하기 위해서, 뭐 투게더를 같이 하시는 분들은 굳이 웨더페인 안 쓰셔도 이제 우디 한 분 데리고 오셔서 나무 해라 이렇게 시킬 수도 있는 다양한 공략법이 있습니다. 버섯 나무가 뽑힌 상태에서 딜을 하면은 그 데미지가 아예 안 바뀌다시피 하기 때문에 이제 껍데기 하나 벗겼죠. 그러니까 껍데기 두 개 벗기고 마지막에 이제 죽는데 이제 버섯 수가 많아집니다. 나오는 이제 더 던지는 버섯 폭탄 수랑 이제 독나무, 버섯나무 까는 게 수가 많아져서 굳이 사리면서 한 방씩은 맞으면서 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킬 타임 좀 줄이려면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. 좀 채우고요. 뭐 차분하게 뭐 퓨리버처럼 실수를 하면은 이 친구가 피를 채운다거나 그런 이제 좀 되게 까다로운 조건이 있는 보스가 아니라서, 다만 이 독만 좀 어떻게 좀 제대로 깔면은 바깥쪽에 독을 제대로 못 깔아서 안쪽에 깔아두면 전투할 공간이 안 나와서 빠집시다. 웬만하면 좀 답답하더라도 독은 밖에 깔아주시고. 달팽이가 갑자기 난입했네. 갑자기 분위기 달팽이라니. 그래서 저는 웨더페인 뭐 재활용을 위해서 7%까지는 남겨두고 바꿔끼고 나무 남았는지 확인하고 하나 남았죠. 급하면 집니다. 급하게 하면은 뭐 실수 나오고, 실수하면은 초조해지고, 초조하면 또 똑같은 실수하고, 차분하게 이제 지금 먹을 거는 저는 옆에 냉장고를 아예 따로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 넣어뒀는데, 이 토드스툴 요 독 데미지에 이렇게 방금 맞았는데 맞으면 인벤토리에 있는 이제 모든 음식들이 다 썩어버립니다. 그 순간에. 그래서 웨더페인 수리보다는 저거 건설 해체 지팡이로 분해해서 뿔 하나, 그 염소뿔 파밍이 너무 귀찮아가지고 염소뿔 재활용하려고 하는 겁니다.
이 무기가 다른 거 리필 해놓고 차분하게 나무 올라온 거 보시고. 아, 재밌다. <laughs> 세상에, 아, 이 친구가 이제 온다고? 약간 괴롭네요, 이번 보스전. 아, 이거는 뭐 반강제로 길어지네요. 미안합니다. <laughs> 제가 의도한 게 아닌데 보스를 열심히 잡고 있는데 다른 친구가 놀러 왔네요. 마치 소문났나. 아, 얘를 독에 누르면 득데미지 안 받나? 아, 미치겠네. 이럴 때는 그냥 얘들 지렁이 먼저 잡고 외곽에서 잡고 들어갈게요. 전투를 다시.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겠는데 생각도 못했는데. 아, 머리 자꾸 또 걸리고. 아싸리 토드스툴이 다음 phase 되면은 이제 쿵쿵 쿵쿵 따를 쓰는데 그걸로 좀 어떻게 좀 할 수 있겠는데 지금은 얘들한테 독 데미지 입는 것 같은데. 맞는 소리 나죠. 독 데미지 받긴 받네. <laughs> 달팽이 저기서 뭐하지? 차분하게. <laughs> 달팽이 부셨어. 처음부터 다시 그냥 아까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. 나무 없애고 천천히 차분하게 똑같이 팹시다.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겁니다. <laughs> 방풍당에 배도 좀 채우고. 저기 폭발하는 거는 저거 스너틀 달팽이 액이 이제 폭발하는, 이제 쿵쿵 땄습니다. 3페이지. 이거 피하시고 그냥. 아이고 아파라. 아 근데 토드 이거 툴레빠따가 진짜 세긴 센 것 같다. 생각보다 전투 시간이 좀 짧은데 벌써 3패면은 뭐 어려워. 이게 <clears throat> 토드스툴은 <clears throat> 미안합니다. 어려운 보스가 아니라 가지고 그냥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로 찍어 누를 수 있는 보스입니다. 무기 비싼 거 세고 강한 거 들고 와서 좋은 물약 먹고 좋은 음식 먹고. 오! 오호. 이거 위그안이었으면 웬만하면 죽을 텐데. 제가 너무 버섯 신경 쓴다고 너무 많이 맞았네요. 겁나 아픈데 저거. 아, 피할 수 있어요. 그냥 방금 얘 엉덩이 들면은 바로 점프하면 돼요. 아니, 바로 피하시면 돼요. 그 냉장고는 좀 멀리 해두는 게, 일부러 저도 멀리 해뒀는데, 멀리 해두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웨더페인으로 제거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<laughs> 웨더페인 때문에 냉장고 부시는 경우도 있어요. 아, 벌써 너무 많이 뽑는다. 아마 이번 점프 한번 할 거예요.
이건 저도 정확한 tactic을 모르겠는데 그냥 보고 피해도 안 늦어요. 생각보다 둔해요. 벌써 두 번 이렇게 점프하는 탈 때 얼굴 표정이 바뀌는데 여기 깔고 이동하죠. 아깝다. 저기. 안 돼! 아, 내고도 못, <clears throat> 뭐 하나쯤 우리 저거 없는 거 아니잖아요. 맞지요? 아깝다. <laughs> 이렇게 하고 15분 컷 나오려나? 점프 한번 하고. 그렇지. 말 잘 듣네. 깔고 이동, 깔고 이동. 아, 젠장. 슬 깔면 안 되는데. 버텨, 버텨. 죽어. 죽을 때 됐는데? 체력이 아닌가? 아까 지금 그거 때문에 지렁이들 맛집 소문 듣고 와가지고 두 개, 아, 두 개 깨진다. 아, 아파, 아파. 어허, 좋습니다. 어! 아, 아, 아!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이렇게 토드스툴 잡았네요. 딱 15분 나왔네요.